네, 안녕하십니까. 지프 넘버원 박상훈 대리입니다. 오늘 출고 영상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제 바로 뒤에 있는 모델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모델이고요. 색상은 하이드로 블루 색상입니다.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하와이 여행 가보셨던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약간 그 바다 색상이랑 비슷한 하이드로 블루 색상인데요. 지금 바로 음, 하와이에 방금 갔다 온 루비콘 하드탑 출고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모델이 오늘 출고 차량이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four door 모델입니다. 어, 색상은 아까 앞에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하이드로 블루 색상이고요. 하이드로 블루 색상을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정말 이쁘고 인기 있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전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븐 슬롯은 당연히 저희 지프 상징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출고할 때마다 seven, seven slot, seven, seven slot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어, 많이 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말씀드리지만 저희 지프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원형, 예, 둥그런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고, 예, 당연히 엘이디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게 되면 이제 루비콘, 루비콘이라는 이제 로고가 이제 큼지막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휀다, 이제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랑 이 휀다랑 이제 본넷이랑 어, 외장 색상이 이제 원톤으로 들어가고요. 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오버랜드는 이제 사계절용 타이어로 들어가지만 이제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엠티 타이어, 약간 오프로드성이 강한 타이어로 적용이 됩니다. 하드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휀다도 루비콘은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어, 보시게 되면 루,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드 스텝이 기본 장착이 되지만 어, 루비콘에는 사이드 스텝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루비콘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엑셀락이랑 sweep bar 기능입니다. 그 기능은 이제 오프로드 전용 옵션이기 때문에 어, 오프로드를 주로 운-, 어, 많이 즐기신다고 하시면 루비콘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제 출퇴근용이나 on-road에 주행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면 오버랜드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트렁크에 보시게 되면 이제 예비 타이어가 들어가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후방 카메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오픈할 때는 여기 한 번 여시고요. 여기 두 번 여기 올리시면은 이렇게 푸-, 트렁크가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됩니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전혀 부족, 부족함 없는 트렁크 공간으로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음, 기본적으로 저희가 매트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예비 타이어에 이제 장착하는 가죽 케이스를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하드 케이스로 들어가서 조금 고급스러운 면은 있지만 루비콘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들어가서 뭔가 올드한 느낌 받아보실 수는 있습니다. 어, 랭글러 도어 쪽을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그물망처럼 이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어, 자세히 보시면 뭔가 없어 보이지 않나요? 그 창문 내리는 거랑 창문 올리는 거랑 그 버튼이 없는데요. 그 버튼이 없는 이유는 이제 여기 문짝이 도어가 뜯어집니다.
여기 볼트를 풀면은 이 도, 도어가 뜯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쪽 안에 전자 시스템을 좀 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실선으로 레드 포인트를 줘서 강인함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 시트도 이 실선 자체가 레드로 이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뭔가 루비콘스러운 가죽 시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어두워서 그런데 이쪽에도 이제 루비콘이라는 로고가 가죽 시트에 들어가고 있고요. 차량을 이렇게 시동을 켜가지고 어, 각종 경고등이라든지 어, 뭐 공기압, 엔진오일 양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꼼꼼하게 제가 체크해드리고 차량 등록 다 해드렸고요. 이게 터치가 다 되는지도 확인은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이제 후방 카메라도 어, 이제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는지 한번 확인을 다시 한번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적용이 이제 작동이 되는지도 제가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블랙박스도 이제 원투 채널로 제가 장착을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제가 지하에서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어, 이게 실내 설명을 드릴 때는 이게 위로 올라와서 조금 더 자세히 올라와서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에스엘락이라는 sway bar 기능이고요. 요 기어봉은 사륜 레바고요. 이 기어봉은 일반 드라이브 하실 때 사용하시는 레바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가볍게 이제 뒤로 당겨 주시면은 이제 사 에이치 오토로 바뀌고 오른쪽으로 미시면 사 에이치 파트타임, 그리고 중립 사 로우 기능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대시보드 쪽에 이제 레드 포인트를 줘서 어, 이 랭글러 루비콘은 정말 강렬한 느낌을 좀 많이 어, 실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오버랜드는 약간 이제 dark brown, dark brown은 아니고 약간 다크, 약간 블랙 같은 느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오버랜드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키는 이제 두 개, 뒤에 랭, 지프라는 로고가 딱 들어가 있으면서 어, 굉장히 뭔가 또 어, 딱 지프 랭글러 차량의 키라는 걸 어느 누가 봐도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에 구매해주신 고객님께서는 제 유튜브를 보시고 랭글러 문의를 주셨습니다. 처음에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셨던 분은 오빠분이신데요. 오빠분이 이제 저에게 문의를 주셔서 처음에 레드 색상으로 재고가 있는지 문의를 주셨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두 대 남아 있었던 랭글러 루비콘 포도어 지금 앞에 보고 계시고 있는 모델인 하이드로 블루 색상을 추천해 드렸고요. 제가 사진을 보내드렸는데 어, 이 색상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다음날에 저희 전시장 방문해 주셔서 계약을 바로 진행 도와주셨습니다. 실제로 운행을 하시는 분은 여성분이신데요. 이제 동생분이십니다. 그래서 같이 오빠분이랑 동생분이랑 저희 전시장 방문해 주셔서 어, 견, 최종적으로 견적 상담 도와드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계약을 진행해 주셨는데요. 실제로 블루 색상을 못 보셨기 때문에 저희 전시차로 어, 하이드로 블루 색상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전시차로 색상을 보시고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바로 그 자리에서 계약 진행해 주셨고요. 바로 차량을 배정을 해 드렸고요. 지금 단 사 일 만에 제가 출고 준비 다 끝내고 출고 예정입니다. 현재 모든 서비스 작업이 완료되고 차량 등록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출고할 수 있도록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 고객님께서는 내일 토요일에 어, 한 열두 시쯤에 저희 전시장 방문해 주셔서 출고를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차량이 올라오고 나서 신차 검수는 정말 꼼꼼하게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만약에 신차 검수 중에 스크래치라든지 경고등 이런 걸 발생이 되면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고 어, 차량을 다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차량으로 다시 배정해서 어, 베스트 차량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오늘 올라온 차는 다행히 아무 문제없이 올라온 베스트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이제 루비콘이랑 오버랜드랑 이제 고민을 한 번도 하지 않았고요. 바로 그냥 루비콘만 보고 계셨고요. 어, 루비콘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톤으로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더 지프스럽고 어, 랭글러 다음 모델은 루비콘이라 생각을 하셨나 봐요. 오버랜드 고민도 안 하시고 바로 루비콘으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할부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육십 개월 어, 삼천만 원 정도 이제 할부를 제가 도와드렸는데요. 어, 승인도 두 시간도 안 돼서 제가 바로 무서류 승인으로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어, 고객님께서 이제 카드 결제를 이제 원하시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제 뭐 모든 브랜드가 동일할 겁니다. 어느 정도만 카드 수수료를 이제 지원을 해드리지만 그 더 이상 넘어갔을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이 부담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어, 너무 저한테 시원시원하시다고 칭찬까지 해주시더라고요. 그만큼 저를 믿고 계약을 진행해 주신 고객님께 어, 조금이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어, 조금 제가 어, 카드 결제하실 때 그 이상 오버된 이제 수수료에 대해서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썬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농도는 이제 삼십에 십오 이렇게 어, 이제 기본 농도로 도와드렸습니다. 보통은 어, 열에 아홉 분은 기본 농도를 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더 진하게 들어가시게 되면 야간이나 이제 눈, 비 올 때 어, 이제 백미러가 잘 안 보이시고 조금 많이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 농도가 아주 베스트인 것 같고요. 그 외에 나머지 이제 서비스로 액세서리 제가 한 열 가지 정도 서비스를 조-, 진행을 도와드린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이제 캐시백을 해드렸기 때문에 어, 유리막이랑 이제, 어, 이제 언더코팅 같은 경우는 조금 제외를 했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너무 이제 이 수수료가 워낙 많이 나와서 <laughs> 어, 이 부분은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저도 노력해서 도와드렸기 때문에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어, 서비스 부분 같은 경우는 이쪽에 지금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엔트리 가드 제가 서비스 도와드렸고요. 그 이 열 쪽도 같이 어, 엔트리 가드 장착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뒤로 가시게 되면 이제 배기티, 어, 머플러 배기티 장착 도와드렸고요. 이제 안테나도 이제 긴 안테나 말고 이렇게 깔끔하게 숏 안테나로 제가 액세서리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수납 공간 제가 하나 달아드렸고요. 이 안쪽 콘솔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쪽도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랭글러 이렇게 고무 패드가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제가 다 챙겨드렸습니다. 이 열 쪽에 보시게 되면 이 열 쪽도 이 부분에 이제 컵홀더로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부분도 항상 제가 랭글러 출고할 때는 액세서리로 서비스 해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저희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전석에서 밑에 발판, 이 발 받침대가 없어서 많이 불편해 하시는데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데드 페달까지 서비스 도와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서비스 작업 모두 완료가 되어서 어, 내일 출고 준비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고객님 오시면 어, 이제 차량 설명이라든지 음, 이제 보증에 관련돼서 꼼꼼하게 제가 설명을 도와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랭글러 루비콘 포도어 하이드로 블루 색상 출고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믿고 계약해주신 고객님께 출고용품 항상 이렇게 가득 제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게 되면 뭐는 없고 뭐는 있고 문의를 주신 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다 재고가 떨어지면 저희가 다른 제품을 또 가져오고 뭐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이번에 이제 달력 이십이 년식 달력이 나와서 요것도 제가 한 다섯 개 정도 챙겨 드렸습니다. 한 개 드리면 너무 정없어 보이니까 <laughs> 제가 다섯 개 많이 챙겨 드렸고요. 이렇게 항상 저를 믿고 맡겨주시면 뭐 서비스는 서비스, 뭐 할인이면 할인, 이렇게 용품까지 어, 많이 챙겨드리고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